함수 fx는 x제곱의 역함수를 gx라 할 때 두 곡선 fx와 gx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지금 0보다 큰 부분만 관찰하니까 여기 이렇게 그래프를 한번 그려봤습니다. X축, y축이고요. X제곱 그래프. 자, 역함수 생각할 거니까 y는 x라는 보조선 그어놨고요. 자, 이 역함수는 y는 x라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이렇게 생기겠죠. 얘가 f의 역함수가 될 겁니다. 자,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되는 넓이는 지금 요 영역의 넓이인데, 요 영역의 넓이는 요 영역의 넓이 있죠. 여기에 두 배가 되겠죠. 그래서 우리는 요 초록색 영역의 넓이를 구해서 두 배를 해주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교점을 구해야겠죠. X제곱과 x가 같다라고 하면 0과 1에서 근이 생기니까 여기 x좌표가 1일 거예요. 자, 그러면 요 초록색 영역의 넓이를 a라고 해볼까요? 그럼 이 a 영역의 넓이는 인테그랄 0에서부터 1까지 직선에서 곡선 빼면 되죠. X 빼기 x제곱의 dx가 되겠죠. 자, 계산해보면 2분의 1 x의 제곱 마이너스 3분의 1 x의 세제곱, 아래 끝 0, 위 끝 1이니까 2분의 1에서 3분의 1 빼는 거죠. 6분의 1이 되겠네요. 자, 근데 우리가 구한 넓이는 a의 2배가 되니까 따라서 최종적인 정답은 3분의 1이 되겠습니다.